성민아, 체조하고 줄넘기 100개. 저기 줄넘기 걸려있으니까 체조부터 하고. 하나, 둘, 실수 없이 정확하게. 자, 라켓 살짝 신경 써야 돼요. 자, 움직임을 최소화하면서 많이 움직이지 말고. 이거 조심해야 돼요. 이거. 빠르게 오다가 갑자기 천천히 오는 거 박자를 정확히 맞추셔야 돼요. 자, 하나, 살짝 뒤로 빠졌다가, 하나, 네, 자, 뒤로 빠졌다가 앞으로 들어오면서, 자, 살짝 빠졌다가 더 뒤로 가서 네, 서비스 라인까지 잡아놨다가, 하나, 네, 자, 하나, 네, 하나, 자, 다시 왼쪽, 하나, 자, 스윙이 너무 커서 그래요. 자, 공 밑으로 하고 들어가면서 움직임이 중요해요. 움직임이. 자, 하나, 자, 몸을 너무 들고 가면은 낮은 공이 왔을 때 때리기 되게 힘들어져요, 이거. 자, 하나, 네. 하나, 자, 내려오는 스윙보다는 뒤에서 앞으로 내보내면서, 하나, 네. 하나, 네. 하나, 오케이, 나이스. 마주보고, 자, 드라이브. 자, 하나, 둘, 네.
드리겠습니다. 실내에서 드라이브 3번 실내에서 훈련을 통과하여 주셨습니다. 훈련자께서는 훈련하시더라도 실내에서 훈련하시고 실내에서는 훈련을 통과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으쌰.
각 경기장은 5번 바랍니다. 실내에서 담배를 피울 훈련자께서는 훈련하시더라도 실내에서 훈련하시고 실내에서는 훈련을 통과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경기장에서 안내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교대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박자 잘 맞춰야 돼요. 무조건 빨리 뛰는 게 아니라 하나, 둘, 셋, 하나, 그렇죠. 박자 맞추고 들어오셔야 돼요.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자, 공이 좀 낮으면 스윙 줄여주시고, 둘, 셋, 하나. 자, 드라이브 스윙 좀 커졌어요 지금. 이렇게, 이렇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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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셋, 자, 셋, 나이스. 하나, 둘, 셋, 셋. 너무 욕심 부렸어요 지금 그게. 이 정도 뜨면은 세게 때릴 공인데 이 정도는 세게 때리면 안 되는 공이에요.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자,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자, 준비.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자, 이거. 으쌰, 시. 하나, 둘, 셋, 하나. 자, 하나, 둘, 셋, 넷, 자, 넷, 하나, 하나. 빠지면 안 돼요. 두 번 계속 들어가세요. 자, 시. 하나, 둘, 셋, 넷, 자, 시, 자, 시, 자, 시. 하나, 둘, 셋, 넷, 자, 넷, 하나, 하나. 자, 허리는 절대 빠지면 안 돼요. 다리로 받쳐놓고 허리는 딱 산 상태로 딱 들어야 되는데 다리가 안 들어가면 자꾸 허리가 죽게 돼 있어요, 이게. 하나, 둘, 셋, 넷, 하나. 자, 다리 더 들어가야 돼요, 다리 더. 네. 하나, 둘, 셋, 넷, 하나, 하나. 조금만 더 여유를 갖고 때리세요. 지금 너무 급해요.
네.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하나. 자, 준비. 하나, 둘, 셋, 넷. 자, 하나. 아이고, 그거 세게 때리는 공이 아닌데, 그거. 하나, 둘, 셋, 넷. 자, 다시 앞에 푸시. 하나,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자, 푸시 앞에. 자, 다시 하나 더. 자, 네. 하나, 둘, 셋, 넷. 하나, 하나. 그렇죠. 5개요. 하나, 둘, 셋. 자, 내리면서 푸시. 자, 급해요. 지금 그게 급해요. 급해. 자, 그냥 평범하게 때려도 거의 점수 딸 확률이 많은데 너무 급하니까 점수 따야 될 걸 오히려 뺏겨버리고 있죠. 하나, 둘, 셋, 푸시, 라운드. 네. 하나, 둘, 셋. 자, 앞에 푸시. 라운드. 푸시. 하나, 둘, 셋. 하나. 뒤에서 드라이브 치고 나서 첫 번째 푸시는 너무 욕심을 안 부리는 게 좋아요, 여기. 하나, 둘, 셋, 푸시. 그렇죠. 이렇게 치고 나서 이러면 좀 어려워요. 치고 나서 살짝 왼발을 끌고 오세요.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하나, 하나, 둘, 셋, 넷, 하나. 자, 다시. 하나, 둘, 셋, 넷, 하나. 라운드는 여기서 치는 게 아니라 라운드는 여기서 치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서. 근데 이거를 이렇게 치려고 해요. 자, 플레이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넷, 하나. 그렇죠. 네. 셋, 하나, 하나. 라운드는 이런 느낌이 아니라 이런 느낌을 잡으세요. 이런 백핸드 푸시할 때 다리를 최대한 집어넣고 그 다음에 이렇게 다리가 백핸드 푸시할 때 좀 들어오는 힘이 좀 짧으니까 치고 이런 느낌이 돼요. 그래서 치고 네트 좀 가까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돼요. 가슴 펴고 허리 살짝 펴고 하나, 둘, 셋, 쭉 들어오고. 그렇죠. 하나, 둘, 셋, 푸시. 아웃이에요, 이거 푸시. 네. 이거보다 다리를 좀 쓰세요. 그렇죠. 네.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네. 자, 이 푸시 동작에서 다리가 왼발이 어떻게 되냐면은, 잘 보세요. 이거
그렇지.
이렇게 됐을 때 공이 나한테 오면 다행인데 조금이라도 방향이 틀어지면 못 따라가요. 이거. 이 상태에서 못 따라가요, 당연히. 자, 왼발이
끌고 들어와서.
끌고 들어와서 서줘야 돼요, 이게.
이거 안 보이잖아.
자, 다시 바로 백핸드 푸시 들어가보세요. 백핸드 푸시. 자, 다리를 더 끌고 와야 돼요, 더. 이제 다시. 자, 백핸드 푸시. 자, 그렇죠. 그래야지 이걸 내가 쫓아갈 수 있다고, 이걸.
얘가 근데 더 앞에 있으면 안 되잖아.
상황에 따라서는 왼발이 앞에 있는 경우도 있어요. 꼭 왼발이 앞에 있으면 안 된다는 건 아니에요.
안 되는 건 아니고.
네. 자, 다시 푸시. 자, 자, 그렇죠. 이걸 만들어야 돼요. 다시 푸시. 자, 자, 그렇죠. 자, 허리 펴고. 자, 푸시. 자, 자. 하나, 둘, 셋. 자, 그렇죠. 일단 푸시는 과감하게 깊숙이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하나, 둘, 셋. 쭉 끌고. 하나, 하나, 둘, 셋. 푸시. 하나. 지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떨어지면 안 돼요. 공이 위에 좀 생각보다 높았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때리는 거예요. 팔 안 내려오잖아요, 이거를. 이거를 이러면 조금만 타임 안 맞으면 헛스윙 나오죠, 이렇게. 자, 하나, 둘, 셋. 자, 그렇죠. 그 다음에 라운드. 예. 하나, 둘, 둘, 셋. 하나, 하나. 엉덩이가 빠지면 안 돼요. 딱 치고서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렇게 돼야 돼요. 이렇게. 하나, 둘, 셋, 푸시. 하나. 자, 푸시는 너무 세게 때리려고 하지 마세요. 둘, 셋.
하나, 오케이. 힘 빼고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힘 빼고 그냥 가볍게 툭툭 때려 놓으면 돼요.
네.
자, 여기, 자, 여기, 자, 여기, 자, 딱! 쭉 들어오고, 하나, 칠, 하나, 자, 하나. 너무 때리세요, 지금. 이런 느낌이에요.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게 유치원 때 너무 편하고 하면 안 된다고 해서.
하나, 하나, 하나. 손목을 여기까지 쓰지 말고 여기 잡으세요, 여기. 여기서. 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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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그렇죠. 이렇게. 언제라도 바로 달려줄 수 있게 준비하셔야 돼요. 그렇죠. 그렇게 잡아야죠. 이렇게. 하나, 네. 네. 그렇죠. 하나, 이렇게. 하나, 하나, 자세 낮추세요, 자세. 하나, 하나. 그렇죠. 그런 공은 스윙 들어가 되죠. 이렇게 공이 붕 떴을 때는. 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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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이렇게. 네. 하나, 하나, 하나. 자, 푸시를 더 달려들어야 돼요. 하나, 하나, 하나. 나이스. 하나, 둘, 하나, 하나. 나이스. 하나, 둘, 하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신 있게 들어가야 돼, 자신 있게. 하나, 하나, 쭉! 배드민턴은 어느 정도 기본기가 딱 끝나고 난 다음부터는 이제 박자 싸움이에요, 박자 싸움. 이 셔틀, 배드민턴 특성상 이 셔틀콕이라는 것 때문에 정말 빠를 때는 300km 넘게 오잖아요. 천천히 올 때는 20km, 30km밖에 안 와요. 격차가 크기 때문에 그 박자를 맞춰가면서 움직이죠. 네.
자, 준비. 하나, 둘. 자, 교대하겠습니다. 자, 준비. 하나, 하나. 자, 이거 실수 없이 잡아내야 돼요. 하나, 준비. 땅, 하나. 자, 좀 더 빠른 박자로. 땅, 땅, 땅. 자, 준비. 자, 땅. 준비. 땅, 땅, 땅. 자, 준비. 땅, 땅, 땅. 자, 준비. 땅. 자, 준비. 땅, 땅, 땅. 자, 준비. 땅, 땅, 땅. 자, 준비. 땅, 땅, 땅. 자, 준비. 땅. 아웃. 준비. 땅, 땅. 자, 다시. 준비. 땅, 땅, 땅. 자, 준비. 땅, 땅, 땅. 자, 준비. 쭉, 바로, 바로. 자세 좀 더 낮추세요, 자세를. 하나, 하나. 이 라운드 동작에서 가장 위험한 순간이 뭐냐면은 라켓 딱 들었죠?
네.
이 라켓하고 네트 사이로 오는 공이 제일 위험해요. 왜요? 라켓이 내려오면서 쳐버리면 네트 걸리잖아요.
네.
그래서 치고 이거보다는
아, 네.
네, 최대한 이 간격을 줄여놔야 돼요. 공이 올라오면 올라가면서 치면 돼요. 내려오면서 치면 걸려요. 그래서 선수들이 이러는 거예요. 자, 백핸드 라운드 다음에 라운드도 계속 받아볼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넷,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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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하나, 아시죠? 넷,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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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준비, 하나, 둘, 하나, 자, 준비, 하나, 둘, 셋, 하나, 자, 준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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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자, 준비, 하나, 둘, 하나, 하나, 준비, 하나, 둘, 셋. 예, 상대가 수비가 좋아가지고 네트 높이로 오잖아요. 그거는 어쩔 수 없어요. 그건 국가대표도 공략을 못해요. 그냥 다시 빠르게 툭 쳐서 그 다음 공이 떠서 올 때까지 기다려줘야 돼요. 하나, 둘, 넷, 하나, 둘, 넷, 하나, 하나. 자, 여기까지 잡아주고, 그렇죠. 준비. 하나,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둘, 셋, 예, 알겠습니다. 자, 교대하겠습니다.